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굉장히 넓은 테라스 위에 있어요. 이 테라스는 어디에 있냐? 부천 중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 이 공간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이 테라스 있는 타입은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나중에 이렇게 반을 나눠줘서 두 세대만 나눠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고 작은 타입도 있고요. 그렇게 작진 않아요. 어느 정도 작은 타입도 있고 중간 타입도 있어요. 타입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중간 타입과 작은 타입 이렇게 골고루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촬영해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29평 되는 방 4개짜리를 촬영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주변 설명드리면 중동역까지 도보로 3, 4분, 그리고 심곡동, 부천역까지는 도보로 10분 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요한 건 중동이죠. 중동 옆에 뭐가 있죠? 상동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지나자마자 상동 생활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동 생활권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걸어가면 10분, 15분, 차 타고 가시면 2, 3분이면은 상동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밑에 방 4개짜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이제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신발장, 세 칸의 신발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신발을 놓는 공간이 있는데 이 위쪽에도 전실까지 포함이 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신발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세 개만 쓰지 마시고요. 이쪽 공간에도 두 칸 정도는 들어갑니다. 두 칸 정도 들어가니까 이쪽에도 붙박이장을 따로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화 놓고 여기에다가 신발 놓고 하시면 돼요. 전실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원래 있는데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다 되지 않았으니까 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이렇게 싹 열었다고 치고 이쪽에 이제 딱 저는 들어오면 여기다가 신발장 두 개를 더 놓겠죠. 요렇게. 그리고 이쪽도 죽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빡빡하게 쓰실 분들은 여기다가 장 요렇게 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600에 3340, 굉장히 넓은 크기의 첫 번째 방. 바로 맞은편 이제 두 번째 방 갈게요. 두 번째 방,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에요. 근데 2830에 2600 나오네요. 굉장히 넓은 크기입니다. 이 정도는 작은 크기 아니에요. 넓은 크기의 제일 작은 방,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일 작은 방 옆에는 제가 잘 안 보일 거예요. 여기 등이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여기 보시면 굉장히 깊게 잘 돼 있습니다. 이쪽에는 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창이 없잖아요. 이쪽에는 그냥 이렇게 묵은 짐들 쌓아 놓으라고 선반을 놓으시고 묵은 짐 싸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반대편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 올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어요. 지금 4m 나오면 어느 정도 75인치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TV 같은 경우는 양쪽 어디에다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한쪽 벽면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싹 돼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벽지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는 삼성 에어컨 잘 달려져 있는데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안 돼서 지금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가 가장 중요하죠. 집에선 요건 뭐냐? KCC 24mm 폐열이 무게감은 어느 정도 된다. 완전 무겁진 않지만 그래서 가볍진 않아요. 메인 등이 있는데 다른 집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이 아니고 쫙 쭉 돼 있어서 매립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이렇게 돼 있고 중간에 메인 등이 크게 빡 달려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루 같은 경우는 지금 강마루네요. 강마루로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까지 설명드렸어요. 거실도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고요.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안방인데 안방 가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안방 사이즈가 거의 4m가 돼요. 4m, 여기는 3m 80. 와, 이게 굉장히 넓은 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장을 12자 이상의 장을 이쪽으로 놓으시면 되고요. 침대 놓고 TV 놓으셔도 충분한 크기의 방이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삼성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이쪽은 안방 화장실도 욕실이 커요. 안방 욕실도 넉넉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방 욕실은 제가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 어느 정도 크기가 된다. 제가 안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 딱 안방 크기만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주방 설명드릴게요. 안방, 메인 욕실 설명 안 드렸다. 메인 욕실 갈게요. 메인 욕실.
야, 메인 욕실도 어마무시하게 크네요. 메인 욕실 자체가 기장은 비슷한데 폭 자체가 다른 현장과 좀 틀리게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다 샤워부스 만드셔도 상관없어요. 샤워부스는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 상태에서 깔끔하게 사용을 하는 건 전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베이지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이거 제가 잠깐 써본 건데 안 간다. 원래 내가 뿌리긴 하는데 <laughs> 여기 스프레이건 이게 세네요. 이거 나중에 용변 보고 한 방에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 됩니다. 청소도 마무리 잘 되고. 주부님들이 가장 필요한 건 뭐죠? 주방이죠. 주방, 이 집 주방 아주 쓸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 동선이 뭐 이상하고, 지금 이것도 제가 봤을 땐 좀 잘못 걸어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잘못 걸어놨고, 요 공간이 굳이 큰데 왜 여기에다 걸어놨을까? 저는 저 같으면 여기에다 걸었습니다. 여기에다 걸어서 6인용 식탁, 4인용 식탁을 아주 과감하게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이렇게 설명을 먼저 드렸고, 이제 마저 설명드릴게요. 지금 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 자리가 나오는데 다른 데 같은 경우는 협소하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대형 냉장고 2대가 들어갈 정도로 큰 공간이 나오고요. 지금 상부장과 하부장은 제가 느낌이 좋게 약간 아이보리와 베이지 이런 느낌이 들어요. 하여튼 파스텔 계열입니다. 이렇게 화사하게 잘 돼 있고 중간에 이렇게 우드 느낌 나게 포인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하츠 제품의 상부 하이라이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조리대, 그리고 싱크볼 잘 나와져 있고, 제가 좋아하는 환기창이 있는 게 저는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무광 나는 수전, 전 무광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반짝반짝한 것보다 무광이 전 더 좋아요. 이쪽에는 주방기기 예쁘게 놓으시면 되고, 주방기기가 지저분한 주방기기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수납 공간, 키 큰 장이 있어요. 키 큰 장, 여러분 키 큰 장이 이렇게 있고요. 밥통 자리는 이 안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밥통 자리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키 큰 장이 있으면 훨씬 더 좋다. 그리고 제가 들어와서 전 들어오면 이걸 뛸 것 같아요. 전 이걸 띄고 그냥 여기에다 마감하고 여기에다가 식탁 딱 놓으면은 충분히 여기에다 식탁 들어갑니다. 고정관념 버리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다 식탁을 놓고 맛있는 식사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주방 설명드렸고 마지막 남은 공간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으로, 네 번째 마지막 방인데 방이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방 크기는 지금 보시면 3m가 넘어요. 3m가 넘는 건 안방 빼고서 솔직히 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넉넉한 크기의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집은 다용도실 두 개입니다. 두 개. 이쪽도 다용도실도 넓어요. 아까 그 공간, 첫 번째 공간에는 제가 봤을 때 세탁기와 건조기 이런 거 놓지 마시고요. 묵은 짐이라든지 이런 거 놓으시면 되고, 이 공간에다 세탁기와 건조기 올리시고요. 이쪽에 있네요, 자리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대성 보일러 1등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여기가 어디냐? 부천시 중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동역하고 가깝고 부천역하고 가까워요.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평수 대비해서 가격대는 이 집이 좀 저렴한 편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집 말고 다른 집도 많이 확보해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잘 자요.